진보 유튜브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한일전 승리에 힘이 됩니다. 열린민주당의 비례대표 최강욱 후보가 채널A 이동재 기자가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코리아 대표에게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녹취록 전문을 페이스북에 공개했습니다. 발언 내용을 살펴보면 검찰과 언론이 한몸이 되어 어떻게 시나리오를 쓰고 그대로 움직였는지 짐작케 하는데요. 사실이 아니어도 좋다라는 말부터 당신이 살려면 유시민에게 돈을 주었다고 해라. 우리 시나리오, 다음 정권은 미래통합당 차지, 유시민 가족까지 탈탈 털고 노무현 재단까지 턴다. 검찰에 고소할 사람까지 준비해뒀다. 만약 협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잘 알 거다 라는 등 검찰과 언론이 한몸으로 시나리오를 쓰고 움직였음을 짐작케 하는 대목들입니다. 이 녹취록을 페이스북에 공개한 최강욱 후보는 자신의 페이스북 말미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냐면서 검찰과 언론의 총선기획, 이것이 바로 쿠데타입니다 라고 간결한 말로 결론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검찰과 한몸으로 움직였다고 의심받고 있는 채널A의 이동재기자, 그는 과연 이전에 어떤 기사들을 보도했을까요? 궁금증이 많이 드는 대목인데요. 그래서 조국 장관 사태와 그 이후 검찰개혁 과정에서 채널A 이동재 기자가 보도했던 뉴스들을 모아 두 꼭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법원의 영장 기각으로 조국 전 장관 부부의 휴대전화를 아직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사에 필요한 휴대전화 기록과 문자 메시지 등은 갖고 있는데요. 본인도 모르게 휴대폰 정보가 온라인에 저장되는 클라우드 덕분입니다. 이동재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칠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 의혹 규명을 위한 첫 압수수색 이후 두 달 반, 검찰은 아직까지 조 전 장관 부부의 휴대전화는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자녀 입시 비리와 사모펀드 의혹 등을 풀 핵심 증거지만 법원은 번번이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검찰은 대신 우회로 찾기를 시도했습니다. 그 가운데 핵심이 바로 클라우드 시스템입니다. 클라우드 시스템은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나 사진 등이 자동으로 온라인에 저장되는 데이터 보관 서비스로 대량의 데이터를 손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검찰은 조 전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의 컴퓨터와 연동된 클라우드를 통해 휴대전화 기록을 확보하는 한편 조국 가족 펀드 운영사인 코링크 피이 관계자 등의 클라우드에서 조 전 장관 부부 관련 자료를 찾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교수와 관련된 코링크 피이의 각종 자료가 압수수색 전에 다수 폐기됐지만 클라우드를 통해 버젓이 드러난 겁니다. 자동 저장된 파일이 핵심 증거로 활용된 예는 국정농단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비선진료 혐의를 받던 김영재 성형외과 원장 부부의 경우 휴대전화와 연동된 포털사이트 계정에 자동으로 위치 정보가 저장돼 청와대를 열일곱 차례 드나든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채널A 뉴스 이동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검찰 인사로 최측근까지 물갈이 해버리면 윤석열 검찰총장은 조직을 이끌어가기에 쉽지 않겠죠. 그동안 원칙대로 간다를 강조했던 윤석열 총장, 이대로 물러나지 않는다면 어떤 카드를 쓸 수 있을까요? 이동재 기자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 대검찰청에서 열린 신년 다짐회에서 개혁 요구에 직면한 검찰의 현실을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올해도 검찰 안팎의 여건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정당한 소신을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한 명 한 명 악수를 하며 덕담을 주고받았지만 대검 내부에선 물갈이 인사태풍을 앞두고 고심하는 모습도 엿보였습니다. 윤 총장의 손발을 자르는 문책성 인사가 사실상 자리에서 물러나라는 의미로 해석되면서 윤 총장 거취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 겁니다. 윤 총장은 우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 검사의 보직을 제청한다는 검찰청법 조항을 얼마나 실효성 있게 지키는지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이 조항은 노무현 정부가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려고 만들었다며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도 검찰총장 의견이 반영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각에선 검사 인사 규정에 있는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안태근 전 검찰국장이 서지현 검사를 부당하게 인사조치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것처럼 직권남용에 해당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 새해 첫 일정으로 서울 국립현충원을 찾아 방명록에 국민과 함께 바른 검찰을 만들겠습니다라고 적었습니다. 검찰 간부들에게는 담담하게 할 일을 하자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채널A 뉴스 이동재입니다.